안녕하세요. 저는 에단 밀러입니다. 뉴욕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현재 글로벌 컨설팅 기업에서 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주로 세계 각국의 경제 및 산업 구조를 분석하고 기업들이 새로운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전략을 수립하는 일을 하죠. 덕분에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다양한 경제 환경을 경험할 기회가 많았어요. 한국에 처음 온 것도 사실 단순한 개인적인 이유가 아니었어요. 회사에서 아시아 시장 분석 프로젝트를 맡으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에 대해 깊이 알아가게 됐죠. 그 전까지는 한국을 그냥 잘 사는 나라 중 하나라고만 생각했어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출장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뉴욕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었고 한국은 제 업무에서 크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시장이 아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일본이나 중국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작고 덜 주목받는 나라라는 인식이 강했죠. 그런데 한국 기업들과 협업할 일이 생기면서 직접 한국을 경험하게 됐고 그때부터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첫 출장이 끝나고 돌아온 후에도 한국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뉴욕에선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한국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 뉴욕 지하철은 늦게 오기 일쑤였고 거리는 더러웠으며 기본적인 공공서비스마저 불안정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지하철이 일 분 차이로 정시 운행되고 밤늦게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었고 편의점이나 배달 서비스 덕분에 생활이 훨씬 더 편리했어요. 처음에는 이게 단순한 표면적인 차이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차이가 단순한 생활 편의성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의 시스템과 사고방식에서 오는 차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데이터를 조사하면서 한국이 단순한 선진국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중진국 함정을 돌파한 나라라는 점을 알게 됐죠. 저는 갑자기 이런 의문이 들었어요. 정말 한국이 마지막으로 선진국이 된 나라라면 그 이유가 뭘까? 경제 성장의 패턴이 다른 나라들과 어떻게 달랐길래 한국만 유독 이런 평가를 받는 걸까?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저는 본격적으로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일단 기본적인 경제 데이터를 먼저 살펴봤죠. 한국은 일 인당 지디피 기준으로 세계 삼십 위권 안에 들었고 반도체, 조선, 자동차 같은 산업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수출 규모도 세계 육십칠 위 수준. 국제기구에서도 한국을 명확한 선진국으로 분류하고 있었죠. 이 정도면 선진국이라는 사실에 이견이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의 생각은 좀 달랐어요.
제 한국인 동료들에게 한국이 선진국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은 망설이거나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부족해요. 미국이나 유럽에 비하면 멀었죠. 이게 좀 이상했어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선진국인데 왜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에는 한국의 경제 성장 과정을 깊이 들여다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한 나라였어요. 불과 오천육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가난한 나라였죠. 그런데 단 몇십 년 만에 중진국을 넘어서 선진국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중진국 함정이에요. 대부분의 나라들은 어느 정도 성장한 후 이 중진국 함정에 빠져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브라질, 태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같은 나라들을 들 수 있어요. 이 나라들도 과거에는 미래의 선진국 후보라고 불렸지만 결국 중진국 단계에서 멈춰버렸죠. 즉, 어느 정도 성장한 나라가 완전한 선진국이 되는 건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이 함정을 깨고 선진국이 됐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이걸 해낸 걸까요? 그리고 왜 다른 나라들은 한국처럼 성장하지 못할까요? 처음에는 운이 좋았던 걸까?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경제 성장 과정과 시스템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한국이 중진국 함정을 극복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산업 고도화, 두 번째는 교육 수준, 그리고 세 번째는 위기 극복 능력이었죠. 산업 고도화. 단순한 제조업에서 첨단 기술로. 많은 나라들이 경제 성장 초기에 값싼 노동력을 바탕으로 제조업을 발전시킵니다. 예를 들어 인도나 베트남 같은 나라들이 지금 그렇게 성장하고 있죠. 하지만 문제는 단순 제조업만으로는 선진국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단계에서 대부분의 나라들이 멈춥니다. 왜냐하면 임금이 오르면 값싼 노동력을 무기로 삼던 경쟁력이 사라지고, 그렇다고 첨단 기술로 넘어가기엔 인프라와 연구개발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중진국들이 우리는 이제 발전이 멈춘 것 같다는 위기를 겪어요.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단순한 제조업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반도체, 자동차, 조선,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같은 첨단 산업으로 빠르게 이동했어요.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엘지, 에스케이 같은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면서 한국 경제는 제조업을 넘어 기술 강국으로 진화했죠.
이게 가능한 이유 중 하나는 한국 정부와 기업이 장기적인 전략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철강과 조선업을 육성했고 십구만 팔천구십 년대에는 반도체와 자동차 산업에 집중 투자했어요. 그리고 이천 년대 이후로는 바이오, 아이티, 배터리 같은 미래 산업에까지 진출했죠. 다른 나라들도 이런 전략을 세울 순 있지만 문제는 실행력이에요. 한국처럼 강력한 추진력을 갖고 산업 구조를 변화시킨 국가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나라들이 중진국 함정을 넘지 못하고 있는 거죠. 한국에 와서 가장 놀랐던 것 중 하나는 사람들이 교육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이었어요. 한국의 고등학교 졸업률은 구십팔 점 팔 퍼센트로 미국 팔십팔 퍼센트이나 유럽 국가들보다도 높습니다. 그리고 대학 진학률도 세계 최고 수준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선진국이 되려면 고급 인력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바이오, 에이아이 같은 첨단 산업은 단순한 노동력이 아니라 고급 기술을 다룰 수 있는 인재가 있어야만 성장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중진국들은 교육 수준이 낮아서 경제 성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더 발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학 진학률이 낮고 연구개발 인프라가 부족하니까 결국 첨단 산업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정체되는 거죠. 그런데 한국은 교육 시스템 덕분에 빠르게 첨단 기술을 다룰 수 있는 인재들을 길러냈어요. 그리고 이 인재들이 기업과 연구소에서 기술 혁신을 이끌면서 한국 경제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었죠. 위기 극복 능력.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딛고 일어선 한국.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은 외환위기를 겪었습니다. 당시 경제가 무너질 위기에 처했고 많은 기업들이 도산했어요. 나라 전체가 우리는 더 이상 선진국으로 못 가는 게 아닐까? 라는 절망에 빠졌죠. 하지만 이때 한국이 보여준 대응 방식이 놀라웠어요. 첫째, 기업들은 강력한 구조조정을 단행하며 효율성을 높였어요. 둘째, 정부는 투명성을 강화하고 경제개혁을 빠르게 추진했어요. 셋째, 국민들은 금 모으기 운동까지 하며 위기를 극복하려 했어요. 이런 강한 위기 대응 능력 덕분에 한국은 빠르게 회복하며 다시 성장 궤도에 올랐습니다. 다른 중진국들이 경제 위기를 겪으면 보통 몇십 년 동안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 년대에 비슷한 위기를 겪었던 아르헨티나는 아직도 경제가 불안정하죠. 하지만 한국은 위기를 오히려 도약의 기회로 삼았어요.
이런 위기 극복 능력은 한국이 선진국으로 가는 결정적인 원동력이 되었어요. 이렇게 산업 고도화, 높은 교육 수준, 강한 위기 대응 능력. 이 세 가지 요소 덕분에 한국은 중진국 함정을 뛰어넘고 선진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질문이 있죠. 그럼 한국 같은 사례가 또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여기에 대한 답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세계 경제 환경에서는 한국 같은 성장을 이루기가 훨씬 더 어려워졌기 때문이에요. 한국이 중진국 함정을 돌파하고 선진국이 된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처럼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오는 나라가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게 경제 전문가들의 분석이에요. 왜냐하면 과거와 지금의 경제 환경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한국이 성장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신흥국들이 선진국으로 올라가기 어려운 환경이 되어버렸어요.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죠. 첨단 산업 장벽. 이제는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다. 과거에는 값싼 노동력을 바탕으로 제조업을 성장시키고 그 다음에 점진적으로 기술력을 높이는 방식으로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었어요. 한국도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 그렇게 성장했죠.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선진국이 되려면 반도체, 에이아이, 바이오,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에서 경쟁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산업은 단순히 공장을 세우고 사람을 고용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연구개발 인프라가 있어야 하고 고급 인재들이 있어야 하고 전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춰야 해요. 한국은 이미 이런 산업 구조를 구축했지만 지금 신흥국들이 이걸 따라잡기에는 너무 큰 장벽이 생겨버렸어요. 예를 들어 인도와 베트남도 지금 제조업을 빠르게 성장시키고 있지만 과연 반도체나 에이아이 같은 첨단 산업에서 한국, 미국, 일본, 유럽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요. 이제 선진국이 되려면 그냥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 압도적으로 잘해야 하는 시대가 됐거든요. 교육 수준 격차. 사람이 없으면 기술도 없다. 한국이 선진국이 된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높은 교육 수준 덕분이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중진국들은 아직도 교육 시스템이 부족하고 대학 진학률도 낮고 연구개발에 투자할 여력도 없어요. 예를 들어 브라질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들은 경제 규모가 크고 인구도 많지만 교육 수준이 낮아서 고급 기술 산업으로 발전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반면 한국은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교육 수준이 높고 특히 이공계 인재들이 많아서 첨단 기술을 빠르게 발전시킬 수 있었어요. 이 차이가 신흥국들의 성장을 막는 큰 요인 중 하나예요. 세계 경제 환경 변화. 이제는 다들 자기 살기 바쁘다. 과거에는 선진국들이 신흥국들의 성장을 도와주는 분위기였어요. 미국과 유럽이 개방적인 무역 시스템을 만들어주면서 신흥국들이 수출을 통해 경제를 키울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중 패권 전쟁. 중국이 성장하면서 미국과의 갈등이 심해졌고, 이제는 미국이 신흥국들의 성장을 경계하는 분위기가 됐어요. 글로벌 공급망 변화. 코로나십구 이후 세계 경제가 불안정해지면서 선진국들이 우리나라 기업들을 보호하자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고령화와 내수 중심 경제. 선진국들이 예전처럼 신흥국들에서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자국 내에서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식으로 경제를 전환하고 있어요. 이런 변화 때문에 지금 신흥국들이 한국처럼 빠르게 성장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진 거예요. 결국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일 가능성이 높다. 이제 한국처럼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서는 사례는 더 이상 나오기 힘들다는 분석이 많아요. 첨단 산업 장벽이 너무 높아졌고 교육 수준이 신흥국과 선진국 간의 큰 격차를 만들었고 세계 경제 환경이 신흥국들에게 불리하게 바뀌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국이 마지막으로 중진국 함정을 돌파한 나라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미래는? 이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어요. 그럼 한국은 앞으로도 계속 선진국으로 남을 수 있을까? 한국이 선진국이 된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하지만 선진국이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선진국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사실 선진국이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선진국으로 유지되는 것이에요. 지금 한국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선진국이지만 이 지위를 유지하지 못하면 다시 중진국으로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이 직면할 가장 큰 도전 과제들은 무엇일까요? 저출산 고령화. 사람이 없으면 경제도 없다. 한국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출생률 급감과 고령화입니다. 지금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고 고령화 속도는 일본보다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게 왜 문제냐면 노동력이 줄어들면 경제 성장도 둔화될 수밖에 없고 젊은 인구가 줄어들면 소비 시장도 위축되고 복지 부담이 커지면서 국가 재정에도 큰 부담이 생깁니다. 즉, 일할 사람이 없으면 경제 성장도 멈추게 된다는 거죠. 지금 유럽과 일본은 이 문제를 이민 정책으로 해결하려 하고 있지만 한국은 아직 이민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활발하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한국 경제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 글로벌 경쟁. 한국이 계속 앞서갈 수 있을까? 한국은 지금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조선 같은 핵심 산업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기술 패권 경쟁이 심해지면서 한국 기업들이 계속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심화되고 있고 일본과 유럽도 반도체와 배터리 같은 분야에서 다시 경쟁력을 키우고 있어요. 즉, 한국이 지금 일 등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계속해서 혁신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따라잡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 단순히 기존 산업을 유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에이아이, 바이오, 친환경 에너지 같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합니다. 사회적 변화. 선진국다운 사회로 가는 길. 마지막으로 선진국이란 단순히 경제적인 측면에서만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사회적 시스템과 국민들의 삶의 질도 중요한 요소죠. 근로환경 개선. 여전히 장시간 근무 문화가 존재하고 있고 양극화 문제, 부의 불평등이 심해지고 있으며 사회적 갈등 해소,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간의 인식 차이 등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즉, 한국이 선진국으로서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려면 경제뿐만 아니라 사회적 안정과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신경 써야 한다는 거죠. 마무리. 우리가 사는 한국은 대단한 나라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저는 한국이 그냥 잘 사는 나라 정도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몇 년을 살면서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선진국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중진국 함정을 돌파한 나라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사례가 다시 나오기는 어렵다. 물론 한국이 직면한 도전 과제들도 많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한국의 성장 동력을 보면 앞으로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변화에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고 혁신하느냐입니다. 그게 한국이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이었고 앞으로도 한국이 계속해서 선진국으로 남을 수 있는 방법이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한국은 앞으로도 계속 선진국으로 남을 수 있을까요?